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구나. 충만하네. 시작됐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구나. 충만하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시작됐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구나. 충만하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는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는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빈들의 마른 풀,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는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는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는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 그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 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자유함 주시네. 날 새롭게 하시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 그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 되어 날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자유함 주시네. 날 새롭게 하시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우리 시간 잠깐 얘기를 좀 나누고 찬양을 이어했으면 좋겠는데요. 매년 이렇게 공교롭게도 이렇게 연말이 마지막 예배들의 찬양들을 이 최근 몇 년간 쭉 했었고요. 할 때마다 이렇게 찬양을 어떤 곡들을 하다 생각하면 이 결국 마지막 이 때에는 결국 은혜더라고요. 이 마지막 시간까지 내가 이렇게 있을 수 있음에 감사한다는 마음이 많이 들었고, 그리고 또 반면에 이 한 해 동안에 또 너무 열심을 다하지 못함에 또 죄송한 마음도 들고, 근데 또 반면에 그럼에도 계속 나를 사용해 주시니까 또 감사함에 이렇게 은혜 찬양이 계속 생각이 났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렇게 새해가 바뀌기 전에는 이렇게 감사의 찬양을 드리고, 또 새해가 되면 또 새해를 맞이하는 찬양들을 하고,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되게 습관적으로 이렇게 찬양들을 했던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 시간 사실 이 찬양을 하면서 잠깐 멈춘 이유는 어쩌면 이 연말이니까 마지막 예배니까 은혜 찬양을 하는 거, 이것 또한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았나 생각이 많이 드는 겁니다. 사실은 언제 불러도 사실은 이 찬양의 가사처럼 항상 감사할 일이 많고 항상 은혜로 느껴야 할 일들이 많은데 또 연말이니까 은혜 찬양해야지, 새해니까 또 찬양해야지, 이것 또한도 당연하게 생각해서 찬양을 하고 또 당연하게 받아들이셔서 찬양을 하고 찬양을 하시고 또 그런 일들이 반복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서 시간은 물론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을 하셨겠지만 더욱더 올 한 해를 돌아보시면서 정말 우리가 이 시간에 이곳에 있는 것은 정말 당연한 것이 아니라 또 내 의지나 내 생각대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이곳에 왔음을 우리 감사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은혜, 은혜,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여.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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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건 아니다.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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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 한없는 은혜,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은혜, 은혜,
은혜, 하나님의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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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우리 시간 기도하실 때에 정말 이 은혜만을 생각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때때로 내 힘으로 이룬 것 같았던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내 힘과 내 노력이 아닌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진 결과였던 거였고요. 또 내가 그냥 당연하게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왔던 모든 것들이 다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였는데 참 많이 잊고 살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하실 때에 정말 정말 내가 누려왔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은혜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정말 이 한 해를 살아왔던 그 모든 시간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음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이 은혜들을 정말 때때로 많이 놓치며 살았던 그런 우리 모습을 회개하는 마음으로 시간 다 같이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